5월이라 단오날 즐거운 우리 명절 고운 한복 휘날리며 밀어라 당겨라 그대 끼고 장포물에 머리 감고 수리 수리 쑥떡 먹고 으랑차차 시롱장사 방송하고 신나는 날 5월이라 수리날 즐거운 우리 명절 붉은 댕기 비단치마 밀어라 당겨라 그대 끼고 빈달고무 앵두화채 살랑살랑 부채바람 배추나무 시집가요. 올해도 풍년일세.
예.
예. 아, 일찍 일찍 다녀야지 이런 걸 비지.
예, 그래도 일찍 섞어서 나온 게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회장님이요.
어서 와요.
예.
아이고, 어서 와요.
쑥이 참 좋네요.
참 좋네.
예, 예.
예, 이거 먹고 올해 다들 무병장수해야지.
예, 예. 감사합니다, 회장님.
예. 아, 이 집은 며느리도 없어. 어째서 저기 저 말씀 막걸리도 없고 맹물도 없고 우리야.
막걸리도 안 갖고
잘 보세요. 이렇게 갖고 이는 놓고 이는 가져가고 이걸 붙잡아.
잘 되어.
아이, 어디서 창고를 이렇게 좋은 걸 비워왔어. 엄청 전에. 이거 갖고 가서 삶아야. 아이고, 성지가 아직 팡팡하네. 꾸룩꾸룩 튀던지 해야 되겠네.
아니요, 아니.
속이 뒤져보죠? 그래요? 죽으면 못 먹지 뭐.
아, 절대 저기 단 거 먹지 마.
그네를 딛고 올라서서 흔들 흔들 흔들어
여치집 잘 올라가시네. 잘 올라가죠. 옛날에 나무도 잘 올라가.
말 타듯이 팔 좀 매세요.
보자.
너무 내려가지 마시고.
솟아라 보자 그네야 높이 솟아서 건네보자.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니, 아니, 아니.
쌍무지개 끈을 달아 학하고 날듯 하늘에 올라 산 너머 사당에 내 님을 보자.
질러. 차.
꽃같이 어린 님 내 님을 보자.
으차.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 으차. 으차. 차.
잘 뛰려고 하지 마시고.
아니, 서서히 그렇게 움직이면서 저것이 리듬 맞추라고요.
그렇게 해서 탄력 다듬어.
예, 그러면서 이제
5월 훈풍에 옷자락 날리며 그네에 올라 높이 솟아라. 청치마 홍치마 바람에 날리며 훨훨 높이 솟아보자.
이게 또 건강하고 여름을 지내게 액매기를.